주 오시리 곧 오시리 아침일까 저녁일까 그때까지 기도하며 절대 저 하늘 가리라. 오늘일까 주 내게 오실 날, 오늘일까 내 주님 보는 날, 오늘일까 모든 죄 씻길 날, 주시면 저 천국 가리라. 오 주님 땅이 나 몰라도 오 주님 오늘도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 앞에 서서 찬양합니다. 곧 오셔서 주 품에서 주님 오늘도 강력하게 만져주세요. 주 권능의 그 오른손으로 우리를 아버지 이 시간 만져주시옵소서. 오늘일까 내 주님 오신 날, 오늘일까 모든 죄 씻길 날, 주오시면 저 천국 가리. 오늘일까 올라야 마산다라. 오 주님 부으세요. 더 강력하게 그래 들어설 때 죄와 전쟁 사라지고 끝없는 사랑만 남으리. 오 주님 오늘일까 주억에 오신 날, 오늘일까 내 주님 보는 날, 오늘일까 모든 죄 씻길 날, 주 오시면 저 천국 가리. 오늘일까 다시 한번 주 오시리 까이 곧 오시리 아침일까 저녁일까 그때까지 기도하며 주 올 때 그 하늘 가리라. 오늘일까 주 내게 오시라. 오 주여 부으세요. 더 강력하게 불러 주님 부으세요. 더 강력하게 주여 우리가 신부단장 자락에 부어주세요. 더 많이 불러 주 오시리 올라야 마산다라바스 오야마야 사양가양 오야마얄 샤이발라샬 올라이샬 올라이셀 올레미 주여 부세요. 올라야마시에게 오신 날 오늘일까 내 주님 보는 날 오늘일까 내 주님 날 주어 미시는 저 천국 가리 오늘일까 찬양하리 영원토록 저 천국에 들어설 때 올라야 마산가라바신생 사라지고 끝없는 사랑만 남으리. 오 주님 부으세요. 더 강력하게 불러 사랑의 불로 주님 부어주세요. 아버지 믿음의 불로, 소망의 불로, 사랑의 불로, 찬송의 불로, 기도의 불로, 전도의 불로 불러 주님 자리 오늘일까. 하나님께 박수 영광 돌리시고 테키야 주님 곧 오십니다. 오늘은 예수님 전하여 주신 천국 복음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라는 말씀을 저번 주에 이어서 성령님의 인도로 강해를 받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음, 여러분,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 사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좋은 씨와 가라지 씨의 비유를, 즉 천국의 아들들의 열매와 마귀들의 아들들의 열매와 이 땅에서 성령의 처소와 귀신의 처소의 실체를 밝혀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번 주에 이어가는 말씀을 말씀으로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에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해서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그렇게 했는데 여기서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라는 것은 뭐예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정이 되어 있는 그 하나님의 아들들의 열매가 이제 이 땅에 나왔을 때 그 복음의 씨로 맺혀지는 그 열매를 성령의 처음, 열을, 어, 처음 익은 열매다. 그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라고 하면은 성령의 약속을 받은 자, 즉 성령의 세례를 받은 자를 말씀하는데, 그들 안에서도 속으로 탄식해서 양자가 될 것은 이들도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거예요. 누구라고?
어, 이들은 하나님의 양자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인데, 그 아들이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는데 우리 몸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면은 구속을 받은 완전한 증거가 뭐냐면은 그것은 예수님이 이제 재림하실 때 우리가 부활하는 것이 완전한 구속이라는 거예요. 많은 것이 완전한 구속이라고? 부활하는 것. 할렐루야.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즉 우리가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다는 것은 다 아는데 그 때가 되기까지 말씀으로 우리가 채우고 성령에 우리가 기름 부음을 부어 받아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세요. 예식적으로 받았다고 하는데 주님이 공중 재림하시는 그 순간이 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은 죽은 자가 먼저 부활한다는 거예요. 누가 먼저 부활한다고? 예, 그래서 나그네 있는 자들을 먼저 예수님이 데려오셔서 그 몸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해서 부활체로 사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나 저런 분들이 지금 어디가 있지요? 나그네가 있지. 예수님 내려오실 때 이제 그들을 데리고 오세요. 이런 자들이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이 시대 마지막 사명자들로, 자, 왜 이때 살아있는 우리는, 이들은 홀연히 신령한 몸으로 순식간에 다 변화되어 버린다는 거예요. 우리 몸이, 할렐루야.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 신령한 몸으로 순식간에 변화되어 버리고, 그래서 부활의 몸으로. 그런데 그 부활의 몸이 될 수 있는 비밀이 뭐냐면은 그것은 뭐 어떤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살리는 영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거예요. 내 안에 뭐가 있느냐 없느냐라고? 살리는 영. 할렐루야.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 그것을 사도 바울이 알고 이렇게 또 증거해 찾으러 갑시다. 이백사십구 쪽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니까 여러분이 잘 들으셔야 돼요. 엄청난 말씀을 지금 하나님 주시고 계시는데 우리가 이거를 잘 이 마지막 때 잘 알아들어야 돼요. 찾아서 큰 소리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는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자, 예수님도 하나님 아들로서 뭐요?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았기 때문에 주와 그리스도라 칭함을 받지만 그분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그분이 부활의 첫 열매로 신령한 몸으로 살아날 수 있는 그 팩트가 뭐냐면은 살리시는 영이 그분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뭐가 계셨다고?
살리시는 영이, 예수님 안에 살리시는 영이 있었는데 그 살리시는 영이 뭐냐면은 그것이 지금 우리가 응? 이 천국 복음 새 언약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뭐라고?
새 언약의
어, 이 천국 복음, 지금 우리가 듣고 있는 이 천국 복음 새 언약의 말씀.
아멘.
할렐루야.
아멘.
뭐라고?
새 언약의 말씀.
그래, 그렇게 나야 새 언약이네.
아멘.
<laughs> 그, 그래서 이 새, 새 언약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하, 잘 들어보세요. 자, 예수님 이 땅에 오셔가지고 너희에게 전한 말이 뭐라고 하셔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영이요 생명이라 말씀하신 그 천국 복음의 진리가 내 안에 있느냐 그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것이 있는 자만이 구속함을 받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이제 재림하고 오실 때 우리가 여러분 그것이 그 말씀이 그 속에 있는 자만이 부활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신령한 몸으로 변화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무나 변화되는 것이 아니고.
아멘.
그러면 지금 졸고 들어야 되겠어요? 이 말씀을 벌떡 일어나서 귀를 벌쩍 뜨고 눈을 벌쩍 뜨고 들어야 되겠어요?
벌쩍 깨서요.
할렐루야. 정신 차려야 되겠지?
아멘.
뭐 찬양도 주오시리 주오시리 <laughs> 매일 그 말만 하면 뭐예요? 잘 들어야지. 아멘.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부활이 되어서 그 몸에 들림을 예수님 앞에 덜, 들어붙게 된다는 거예요. 들려붙게 붙게 되는 부활의 열매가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만약 우리 몸이 신령한 몸으로 부활되지 못한다면 아무 여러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 예배를 드리고 주 앞에서 어떤 행위를 했더라도 하더라도 내 안에 진정한 부활에, 부활시키는 영이 없다면 부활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예? 그러니까 성경의, 성경은 진리에 말씀하시는 것이 자, 이런 정도의 믿음으로 된다. 그것은 추측이지 하나님 말씀에 살리시는 영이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은 그 살리시는 영은 뭐요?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으로 옷이 입혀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잘 듣고 지금 옷을 입어야 돼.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십육 절에도 사도 바울이 예수님과 그 몸된 지체를 알고 또 이렇게 증거를 합니다. 신약 이백오십오 쪽 로마서 십일 장 십육 절 시작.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리라. 아멘. 여기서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라고 할 때는 이 제사는 초실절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부활의 첫 열매. 부활의 무슨 열매?
예, 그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바로 부활의 첫 열매를 말씀하는데 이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뭐라고? 예, 예수님. 예수님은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종의 형체로 오셨기 때문에 반드시 그분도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야 그의 몸이 의의 직분자로, 새 언약의 말씀을 증거하는 직분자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예수님도 고운 가루가 되어야 된다 이 말.
아멘.
뭐가 되어야 된다고?
온 가루가 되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뭐라고 하셨어요? 나는 내 영광을 나타내려 온 것이 아니고 내 뜻을 전하러 온 것도 아니고 아버지의 뜻을 전하러 오셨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
아멘.
그리고 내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왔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 내가 오셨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아멘.
내가 만약에 내 영광을 나타내면 나는 아버지의 독생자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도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은 뭐요? 이 육신의 몸을 입고 계시기 때문에 그 안에는 뭐요? 자기 의가 다 바스러져 가지고 고운 가루가 되어야 그 안에 성령의 기름이 부어져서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속죄를 드리는 떡이 되는 거예요.
아멘.
뭐가 된다고 하나님 앞에?
향기로 떡이
예, 떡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몸이, 예, 그래서 살리시는 영이 이 떡덩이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예수님의 몸을 흡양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한마디로 받아주신다, 연락해 주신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로 새롭고 산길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하늘 보좌로 제일 먼저 들어가시고, 그래서 지금도 하늘 보좌로 들어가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으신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보좌로 들어가신 분은 누구밖에 없다고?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단 말이에요.
아멘.
그분이 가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뭐요? 하늘 보좌로 들어갈 수 있는 이 구원의 길이 열려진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도 부활로 하늘 보좌로 들어갈 수 있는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초실절의 부활의 첫 열매로 고운 가루가 되어서 그것에 기름을 부어서 몸이 떡덩이가 되어서 하나님께 드려졌을 때 하나님이 향기로운 제물로 예수님을 흡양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하기 때문에 떡덩이 너희들도 예수님의 몸된 지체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 그 초실절의 이삭의 한 단을 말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즉 이삭의 한 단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데 그 첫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고, 그러죠? 그 떡덩이 몸된 지체들은 이삭이지요.
아멘.
그러니까 그, 그들이 한 단에 묶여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 같이 연합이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단을 갖다가 떡덩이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는 사도 바울이.
아멘.
그러지요?
그래서 그 곡식가루도 거룩하지만 떡덩이 너희들도 거룩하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것이 뭐냐면 그들이 거룩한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세워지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심령 안에 누가 와 들어와 계세요? 어, 성령님이 들어와 계시지? 거룩한 성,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성전이 되는 거예요. 우리 몸이. 할렐루야. 그래서 그 뿌리도 거룩한 즉 가지도 거룩하다고 하다는, 한다는 것은 그 뿌리는 바로 생명나무이신 이 예수님의 뿌리에서 그 진액의 생명수가 공급이 될 때 그 가지에게도 동일하게 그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가지도 거룩하게 되는 것을 생명나무와 생명나무 열두 가지를 비유해 주신 말씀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생명나무는 예수님이고 우리는 그 가지들이죠. 열두 가지지요. 그래서 그 예수님과 연합으로 한 몸을 이룬다. 그래서 그것을 사도 바울이 증거하고 또 베드로 또 증거해 줬고 요한도 그것을 증거해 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창세기 삼십칠 장, 자 갑니다. 칠, 팔 절 말씀에 모세도 그 계시를 받아가 이렇게 기록을 해 놓았어요. 자, 구약에 이미 모세도 그 계시를 받아서 자 기록을 해놔. 구약 오십칠 쪽, 구약 오십칠 쪽 창세기 삼십칠 장 칠, 팔 절. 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다 큰 소리로 합독해서 읽으십시다. 시작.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로 말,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자, 이것을 요셉이 꾼 꿈, 그 꿈의 계시를 통해서 그 빛을 증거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야곱의 집에 왕노릇하러 오신 하나님 나라의 왕의 신분이다 말. 예수님은 그러죠. 또 이 땅의 제사장 나라 야곱의 자손들로 이 땅의 제사장 나라 이들은 종의 신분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 야곱, 야곱의 신분이 뭐라고? 종의 신분. 이들은 율법 아래 거하는 자들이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에게 왕노릇하고 오신다는 것인데 하나님 나라에서 왕이신 그분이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에서 난 것이 아니고 하늘에서 난 거예요. 우리가 어디서 났다고? 하나님, 하늘에 난 자들이다. 우리는 예수님과 똑같이. 그래서 그들로 예수님의 몸된 지체이기 때문에 그들도 왕권의 신분이기 때문에 그들이 무슨 신분이라고?
그래서 이 땅에 이 야곱의 지파들 열두 지파를 다스리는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있기 때문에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찾으러 갑시다. 삼십이 쪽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이 큰 소리, 아, 이렇게 말, 말씀해 주셨어요. 자, 큰 소리로 읽으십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여기서 지금 너희가 누구요? 우리제.
아멘.
어, 열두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지파를 다스릴 우리가 심판자가 된다는 거요.
아멘.
아, 이들의 우편, 이 아들의 우편 보좌, 열두 보좌에 앉을 때 열두 지파를 심판하신다 이랬는데 그것이 바로 왕권 신분을 말하는 왕권. 무슨 신분이라고 그들이?
왕권 신분.
예, 그런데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팔 절에 요셉이 아이 밭에서 꿈을 꿨는데 곡식을 묶고 있는데 여기서 내 단 그러면 이것은 요셉의 단.
아멘.
내 단이 무슨 단이라고?
요셉의 단.
예, 요셉의 단이라는 것은 요셉과 같이 한 묶음이 되는 첫 이삭의 한 단.
아멘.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한 단이 되어 있다고 했죠.
아멘.
요셉도 또 마찬가지. 이것은 요셉은 메시아의 표상이기 때문에 요셉이 누구라고? 예, 예수님의 표상. 요셉이 요, 메시아의 표상이기 때문에 첫 이삭의 한 단을 말씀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 한 단이 일어서고 이랬는데, 자, 여기서 한 단이 일어선다는 것은 초실절에 부활하는 부활의 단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몸된 교회를 계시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했죠.
아멘.
그들은 먼저 부활한다는 거예요. 먼저. 할렐루야.
아멘.
그들이 먼저 부활한다면 그들이 왕권 신분. 그들이 누구라고?
왕권 신분.
그들이 누구요?
우리입니다.
우리지. 그러면 우리는 왕권 신분이지.
아멘.
예수님과 똑같이 왕권 신분이다 이 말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한 단이 일어서고 했는데 여기서 한 단이 일어선다는 것은 초실절에 부활하는 추, 부활의 단을 말씀한다. 부활의 단. 아무나 부활이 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계시하는, 할렐루야.
아멘.
그들은 먼저 부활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왕권 신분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당신들의 단 그러면 요셉의 형제들의 이것은 단이에요. 그러죠?
그들은 야곱의 자손들, 야곱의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자손들, 이들의 단은 요셉의 단을 쫙 둘러서 가지고 요셉의 단에게, 그 요셉의 단에게 절을 한다는 거예요. 절을. 요셉이 꿈을 꿨는데, 그래서 이들이 요셉의 단에 절을 한다는 것은 이들은 종의 신분이라는 거예요. 이들이 누구라고?
아멘. 종의 신분.
이들은 왕권 신분이 아니고 종이다. 요셉은 왕권 신분이고, 할렐루야.
아멘.
우리와 똑같은 예수님과 똑같은 왕권 신분이고, 그의 형제들은 지금 열두 형제들, 야곱의 열두 형제들, 야곱과 같이 이들은 다 종의 신분이라는 거예요. 종의. 무슨 신분이라고?
종의 신분입니다.
예, 그들은 율법의 씨를 받은 자들이고 요셉의 단은 복음의 씨를 받은 자단 말이에요.
아멘.
요셉은 무슨 씨를 받은 자라고?
복음의 신.
복음의 씨. 할렐루야.
아멘.
그들은 율법의 저, 저 종들은 율법의 씨를 받은 자들이고 요셉의 단은 복음의 씨를 받은 자를 말씀하는데, 그래서 좋은 씨를 받은 자가 요셉의 씨를 의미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형제들이 뭐가 됐어요? 이 말을 들으니까 아이 그 꿈에 꿈을 자랑을 하고 하니까 형제들이 화가 났어요. 아니 그러면 내가 참으로 우리 왕이 되겠다는 거냐? 내 신분이 왕이냐? 그래서 미워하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너가 우리의 왕이니까 우리를 다스리겠네? 그러면 우리를 한번 다스려봐. 그래서 음? 이제 요셉이 뭐요? 미움을 당해가지고 어디로 팔려가요? 애굽으로 팔려가는 그런 일들을 창세기에서 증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바로 여호와의 칠절기 중에 여호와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하제를 드리는 그 첫 이삭의 한 단 열매를 나타내는 말씀이다.
아멘.
벌써 몇천 년 전에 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나올 것을 다 하나님이 다 말씀으로 해주셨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갈라디아서 사 장 오 절 칠 절에 사도 바울이 그것을 알고 이렇게 증거를 합니다. 삼백육 쪽. 자.